오늘은 2023년도 12월 31일이고요. 저희는 낮에 뮌헨에서 버스를 타고 뉘른베르크로 넘어왔어요. 독일은 밤에 12시 딱 되면 불꽃놀이를 한대요. 저희는 지금 10시 40분쯤에 숙소에서 나와서 불꽃놀이 하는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12시가 되려면 아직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요. 벌써부터 길거리에는 개인 폭죽을 터뜨리는 사람들이 가득해요. 그래서 지금도 땅땅땅땅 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언니들은 많이 쫄아 있습니다. 겁쟁이들. 이렇게 소방차도 지나가고 있어요. <laughs> 와, 언니 저기도 대박이다. 와. 여기서 하는 게 독일에서 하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이렇게 터뜨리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소리랑 불빛이랑 대박이에요. 그런가 봐. 이거 위로 가나? 와! 와! 대박. 지금 새해가 되기까지 47분 정도 남았는데요. 저희는 거리에서 사람들이 터뜨리는 불꽃놀이를 구경하는 중이에요. 불꽃을 위로 터뜨리는 것도 많고 이렇게 그냥 땅에서 터뜨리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폭죽 터지는 소리를 계속 들으니까 조금 무섭더라고요. 살짝 뜬금은 없지만 전쟁 때 터지는 폭격 소리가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전쟁이 터지면 너무 무섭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는 사람들이 이렇게 춤을 추고 있어요. 독일에 무슨 의미가 있는 춤일까요? 다들 신나게 추는데 새해 전날이라 그런지 뭔가 의미가 있는 춤일 것처럼 느껴지네요, 괜히. 근데 불꽃들이 다 조금 낮게 터져서 자칫하면 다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언니들이랑 최대한 조심하면서 벽 쪽으로 붙어 다니고 있어요. 저희는 뉘른베르크 성에 도착을 했는데요. 벌써 이 성 쪽에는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앉아 있어요. 계속해서 사람들이 이 성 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도 성 쪽에 자리를 잡고 서서 지금 12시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주변 곳곳에서 사람들이 불꽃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기다리면서 개인이 터뜨리는 불꽃 보는 것도 꽤 멋있습니다. 헉, 갑자기 저기 떨어진 저거 막 이렇게 안 터지고 움직여요. 어?
지금 이제 멋있는 불꽃이 하나둘 터질 때마다 사람들이 환호성을 지르는데 지금 12시 불꽃놀이가 너무 기대돼요. 저쪽 보세요. 대박이죠? 사람들 진짜 많아졌죠? 이제 11시 48분이에요. 지금 저도 여기 성 앞에 돌담에 기대서 앉아있는데요. 진짜 완전 두근두근거려요. 지금 불꽃놀이를 시작한 건지 모르겠는데 연속적으로 불꽃이 계속 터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11시 59분이에요. 지금 여기저기 곳곳에서 불꽃놀이가 다 터지고 있어요. 오늘은 2024년도 1월 1일입니다.
이렇게 작은 폭죽들이 계속 터지긴 하는데 한국 행사나 페스티벌에서 불꽃놀이 하는 것만큼 규모가 크진 않아서 사실 조금은 실망했어요. 근데 스페인 국가의 날 행사 때도 국가 행사인데 불꽃놀이 규모가 작았어서 유럽은 원래 이런가 싶기도 해요.
지금 계속해서 불꽃놀이가 독일 전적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어요. 저는 지금 뉘른베르크에 있습니다. 와. 여러분들 모두 소원하시는 일 모두 다 잘 이루시길 바라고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언니들이랑 독일에서 새해 첫날을 맞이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또 이 순간이 너무 행복했어서 감격스러웠어요.
저기는 빨개! 와, 무섭다 무서워. 근데 계속 폭죽을 터뜨린 곳에는 지금 연기가 자욱해요. 지금 이제 불꽃놀이가 제대로 되게 끝나서 숙소 쪽으로 가고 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집 가는 길인데 불꽃놀이가 끊임이 없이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지금 숙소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주위에서는 계속 불꽃 터지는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또 다른 나라의 문화를 경험하게 되니까 너무 또 색다르고 즐거운 것 같아요. 세계는 진짜 넓고 문화는 다양한 것 같은 거 있죠. 아직 거리엔 사람이 가득한데요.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 쓰다 남은 폭죽, 그리고 아니면 또 불 붙어 있는 폭죽도 그냥 흔하게 발견할 수 있어요. 바닥에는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나 아니면 폭죽의 잔해, 그리고 술병들이 이렇게 막 널브러져 있어요. 얘네도 다 쓰레기예요.
사람들이 마시다 버린 술병들도 이렇게 바닥에 계속 있어서 깨져 있는 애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바닥을 조심히 보고 걸어야 돼요. 지금 소방차랑 경찰차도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요. 와.
빨리 하고 들어가야지.
<laughs> 독일에서 불꽃 축제를 불꽃놀이를 하니까 저희도 이렇게 조그마한 sparkle를 사왔어요. 신나서 하는 저랑 숙제처럼 빨리 태우고 들어가고 싶어하는 언니들입니다. 사실 저는 이런 파티나 축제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언니들은 사람 많은 데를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언니들이 싫어하지만 저를 위해서 같이 갔다 와줬습니다.
우리 집 막내로 태어나서 너무 행복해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